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늘 매 리그마다 해오고 있는 빌드업인데요. 파편의 영주 이번 리그는 어떻게 쓸 것이냐 생각을 좀 해봤는데, 요, 요번 여름에 너무 더웠잖아요. 그래서 좀 시원하게 플레이를 해보고 싶어서 서리구체 이번에 보조잼으로 돌아오는 투사체란 것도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활용해가지고 운용을 하는, 이게 데미지는 별로 안 나와요. 데미지 별로 안 나오니까 특히나 또 이번에 성역이 데미지 커트라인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 빌드로 성역 좀 돌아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역 <laughs> 원하시면 이 빌드 하시면 안 되고, 아, 보스 런 하시려면은 이거 하시면 안 되고, 그냥 가벼운 매핑 또는 뭐 생각보다 선조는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걸 하시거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화를 모두 쏟아부어서 이 빌드업을 하시면은 제약이 좀 많기 때문에 안 되는 컨텐츠가 좀 많아서 본인 본, 본 캐는 따로 두시고 재미있게 좀 매핑 도는 빌드업 하나 해보고 싶다 하시면 이게 어, 두 번째 캐릭터 정도로 <laughs> 빌드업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해볼까요? 이게 이제 회오리 바람을 누르고 있으면 자동으로 서리구체가 나가게끔 집중 유지 중 시전 부조로 이런 역할이 강해진 거죠. 아무튼 뭔가 미리 투사체를 깔아놓는 느낌이어서 이런 거 정리 잘합니다. 네. 빙글빙글 돌고 있으면 개체가 이제 많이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충돌을 일으키면서 정리를 하는. 여타 뭐 다른 중요한 컨텐츠는 등장하지 않은 것 같으니까 마왕사념만 빠르게 찾고, 아, 여기 있네요. 자, 다른 보스들이 소환될 때까지 기다렸어야 됐는데 잡아버렸네요. 자, 다음에 이제 매핑 빌드의 그 강점을 최대한 보여드리기 위해서 광산 한번 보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보스는 가급적이면 이제 이 캐릭터로 진행하는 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laughs> 데미지가 썩 좋지 않아서. 사실 품렙 이제 이백 정도 깊이죠. 깊이 이백에 광산을 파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데, 하우스 제가 이게 전진을 하고 있으면은 제 앞으로 이렇게 서리구체 동그라미가 뭉쳐서 나가잖아요. 저것들이 이제 그 전방에 있는 몬스터에게 전부 가격이 되면 한 번에 좀 큰 데미지가, 그죠? 기본적인 디피에스가 존재하긴 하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묶어서, 어, 서리구체를 한 번에 꽂아 넣으면 순간적으로는 데미지가 좀 세게 들어갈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운용을 하면 좋거든요. 싸울 때는 몬스터와 붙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돌아오는 투사체가 본인의 위치를 기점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좀 붙어줘야 되는데, 아, 그런 인파이팅을 하기에는 제 생명력하고 에너지 보호막이 별로 높지 않죠. 그래서 이게 컨트롤 잘 해줘야 돼요. 살-, 살랑살랑 이렇게 미세하게 잘 움직여줘야 <laughs> 생존을 할 수 있다. 네, 그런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도 죽을 뻔했죠. 이게 생존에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싶었는데 도저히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좀 억지로 이제 생명력을 땡긴 건데, 그렇게 해서 광산 도는 것도 가볍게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럼 빌드업의 몇 가지 메커니즘 소개드려야 되는데, 패시브 노드죠. 이건 사이온 스타팅에서 가능한 방법인데, 초월한 육체 두 개를 운용을 하고요. 이게 할당이 안 돼 있는 힘, 방, 이렇게 치명타 피해 배율을 많이 높여주거든요. 이게 원래는 수치가 별로 높지 않아요. 지금도 뭐 이십팔, 이십팔 정도 되는데, 여기 치명적인 긍지를 하나 달아주시면은 이 치명적인 긍지는 모든 노드에 힘을 부여해주죠. 그래서 여기 있는 노드들이 힘을 할당을 받기 때문에 힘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초월한 육체가 저 힘들을 바탕으로 해서 치명타 피해 배율을 많이 높여주는 이런 빌드업으로 운영을 하는 거고, 치명타 피해 배율을 왕창 챙긴다. 여기서 진짜 엄청난 양의 배율을 챙길 수 있거든요. 그럼 이제 확률만 좀 어느 정도 보유를 해주면 되겠죠. 실제로 이제 운용할 때는 뭐 치명타 증가 보조 같은 거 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이제 타투가 이번 리그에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 전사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거 이제 문신 두 배 해주는 거거든요. 꼭 필요하다고 보긴 좀 어렵죠. 이게 가격이 너무 세기 때문에 이걸, 이거를 반드시 해야 된다 그거는 아니고요. 본인이 이제 여력이 있으면 빌드업을 좀 하시고 플레이 하시면서 어, 나 좀 이 빌드업 마음에 든다, 어, 좀 더 진득하게 플레이를 하겠다 싶으면 그때 이제 요거 하는 거예요. 이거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laughs> 이거를 받고 시작하는 게 아니고, 이제 각종 저항이나 이 빌드업이 유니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저항에서 구멍 많이 나거든요. 저항하고 또 하나 챙기셔야 될 거는 투사체 속도. 이게 기본적으로 팔 퍼센트인데 라마코 저격수 이게 이제 네 개 정도 쓰거든요. 그러면 십육 퍼센트, 이게 두 배니까 십육 퍼센트가 네 개 이렇게 해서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되나요? 네, 그렇게 해서 투사체 속도를 많이 늘린다. 투사체 속도가 많이 빨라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캐릭터보다는 빨라요. 캐릭터가 쇄도를 받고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동 속도로 이동을 하는데 그거보다 빨라야 됩니다. 막 엄청 빠를 필요까지는 없는데 캐릭터보다는 빨라야지 죽을 확률이 줄어든다. 왜냐하면은 이제 캐릭터가 먼저 몸 앞으로 나가면은 몬스터들이 가격을 하거든요. 아, 타투는 많이 운용을 합니다. 이제 뭐 감전 감소 쪽을 좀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이게 중요합니다. 일 초마다 마나 재생. 이거 히네코라 주술사의 문제.
이거 덕분에 명상을 안 켤 수 있어요. 명상 없이 마나 관리가 된다. 요거 전 한 세 개 정도 쓴 것 같은데 본인의 여력에 따라서 좀 부족하다 싶으면 좀 더 쓰셔도 됩니다. 요거 하나 쓰셔야 되겠죠. 현명한 자의 명예로, 이거 이제 지능 스킬잼 레벨을 통해서 서리구체 레벨 높여야 되니까. 분주얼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요. 폭발 동결. 동결 확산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동결 확산이 근데 장갑도 소스가 있긴 한데 거기는 다른 거 챙겨야 돼서 이게 좀 어렵고요. 여기 대형 아니면 중형의 비피해 상태 이상에서도 폭발 동결 찾아보면 있으니까요. 하나는 있으면 이제 생존에 도움이, 도움이 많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게 아까 치명타 피해 배율 많이 챙겼다 했잖아요. 그래서 치명타 확률도 괜찮거든요. 그거 아니면은 투사체 피해. 요거, 요거는 이제 간소화 덕분에 투사체가 빨라져서 좋아요. 이거 아니면 이제 폭발 동결을 챙기기 위해서 비피해. 비피해 상태 이상이 괜찮은 게 감전도 최소 십 퍼센트 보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치명타는 어느 정도 들어가잖아요. 치명타로 감전이 걸리니까 감전 확률을 많이 챙기실 필요는 없고, 번개 피해 소스가 하나 필요해요. 어차피 이제 심연주월을 많이 쓰니까 심연주월의 주문 시전 시 번개 피해를 챙기시거나, 아니면 이번에 타투로도 번개 피해가 소량 있잖아요. 여기 발라코 전사의 문신, 이거를 이제 하나만 발라주셔도 감전 최소 커트라인은 달성을 하니까 그런 식으로 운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이템은 유니크가 좀 많은데 이제 핵심은 뭐냐면 이 서리구체가 추가 피해 효율이 높아요. 그러면은 플랫을 많이 챙겨야 되는데 플랫이 주월에서, 심연 주월에서 많이 붙거든요. 주문 시전 시 냉기 피해, 손무기 장착 시 주문 시전 냉기 피해, 저, 저 테프를 들고 하니까 이 두 가지가 중요한데, 이거를 많이 챙기려면은 무, 무광의 연막에 진품을 쓰거나 아니면 모조, 모조품이 이제 여섯 개가 들어가죠. 그렇게 운용을 하셔야 되는데 진품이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이거 이제 하나당 생명력, 마나, 관통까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게 세 개짜리 홈은 비싸거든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두 개짜리를 운용하셔야 될 것 같다. 두 개짜리는 좀 저렴합니다. 그래서 두 개 하고 이제 어둠에 대한 경우에 이렇게 운용을 하고요. 이거 허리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데미지를 더 높이고 싶으시면은 이거를 하시면 돼요. 인챈트 중에서 저한테 낙담을 걸면 치명타 오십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요거 들어가는 순간 데미지가 많이 늘어나죠. 낙담을 겁니다. 장갑에서 거니까. 투구는 열기와 오한인데 이건 이제 파라곱을 좋은 거를 보시는 게 엔드인데 요런 게 유효옵이고요. 근데 이런 거 비싸거든요. 이거 말고 뭐 감전 이것도 괜찮습니다. 아까 감전 건다 그랬죠? 아니면 냉기피 흡수, 그죠? 아니면 이제 생명력, 에너지 보호 막 이런 것 좀 후순위이긴 한데 어, 이것도 괜찮습니다. 오라 많이 켤 거니까. 이거를 만약에 쓴다고 하면 오라가 투구로 많이 가겠죠? 아, 목걸이 이거 이번에 이제 용송군이 새로 생겼는데요. 서리구체는 아직 방어가, 그 가격 방어가 되고 있어요.
어, 소개드리고 나서 가격이 많이 튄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 삼십 카에 주고 샀거든요. 만약에 막 엄청 비싸, 뭐 막 divine이 뭐 한두 개가 아니고 막 그렇게 된다면은 쓰지 마시고 그냥 냉기 스킬 gem 레벨에 다른 옵션들, 뭐 치명타 확률 배율 이 정도만 있어도 준수하거든요. 확률 배율 냉기 gem 레벨 뭐 이 정도 그런 것들도 괜찮으니까요. 제가 살 땐 가성비여서 샀다. 해도도 이제 타락 옵션 보면 좋은데 이것도 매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타락 옵션 자체도 몇 개 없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권능 충전이 일단 세 개가 있으니까 저주 세 개를 걸 수 있는데 암살자의 징표를 회오리 바람으로 걸고요. 몽상이나 원소약화 이 둘 중에 하나를 반지에서 온힛으로, 하나는 신성모독 보조로 하는데 내 그 마나 점유량이 도저히 감당이 안 된다 하면은 캐스팅을 하나 하세요. 하나는 셀프 캐스팅으로. 이제는 이제 캐스팅 저주가 파워가 좀 세기 때문에 아, 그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제 좀 편하게 운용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했다. 좀 더 강하게 가고 싶으시면 병에 담긴 믿음이 괜찮기도 한데 다이아몬드가 일반 치명타 백 퍼센트 이미 있으니까 요거 괜찮아요. 지금 gem 공간이 많이 비잖아요. 이거 딱히 넣을 거 없어서 비어있는 거거든요. 일부러 비운 건 아니고. 하나 추천드릴 거는 서리방패가 괜찮아요. 서리방패는 이제 내가 설치를 하면요, 주문 치명타를 더 늘-, 늘릴 수 있는, 지금 사십사 점 삼팔로 나오는데 설치해 놓고 이 안에서 적들을 때리면 주문 치역이 좀 늘거든요. 데미지 증가가 있어. 그리고 이 내부에 있는 적은 자동으로 냉각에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냉각 효과를 통해서 추가 화염 피해가 좀 들어갈 수 있다. 요거 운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일단은 빼놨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아, 이걸 제일 먼저 얘기했어야 됐는데 제일 중요한 얘기가 그냥 나중에 들어가네요. 데미지 쪽으로 접근하시려면은 몽환적인 서리구체에 아, 이 돌아오는 투사체가 빠지는 게 좋아요. 요렇게 몽환적인 서리구체와 각성 냉기 피해 추가 보조가 POB 눌러보면 제일 세게 나와요. 이 두 가지가 왜 들어가야 되냐면 주 스킬잼 내부에 리턴이 있거든요. 이래야지 데미지는 좀 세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일곱 개의 투사체를 한 번에 던지면 이게 전부 각각 이십 퍼센트 확률로 계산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바퀴 돌았다 그러면은 일곱 개가 아무도, 아, 이 하나가 돌아왔네요. 그죠? 어, <laughs> 천만 다행이에요. 이게 제 계산기 두드-, 두드려 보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하나는 본인한테 돌아오거든요. 그럼 실제로는 저한테는 두 배 데미지가 들어간 겁니다. 그죠? 이게 한 번에 발사되는 거가 이 일곱 개 중에서 하나만 몬스터한테 적용되고 돌아오는 것도 한 번 적용되거든요. 그러니까 두 배 데미지라서 이게 좋은데, 근데 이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돌아오는 개체가 너무 적잖아요. 하나나 두 개 이렇게 돌아오는데 이 커버가 잘 안 돼요. 전체적인 범위 커버에서 너무 아쉽기 때문에 데미지를 좀 포기하더라도 돌아오는 투사체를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서리구체잼을 쓰셔야 여러분들이 이십일 레벨 구하기 좀 쉬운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면은 모든 투사체가 다시 돌아오죠. 되게 재밌는 게 기묘한은 이게 가격이 좀 있는데요. 제가 이디바인에 샀는데 이게 확률적으로 한번 더 돌아옵니다. 그래서 개체수가 계속 화면에 엄청 많이 유지된다는 거죠. 많은 것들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것들이 전부 이제 적들에게 타격이 들어가면서 정리 능력이 우수해진다. 이게 좀 더 그 운용함에 있어서 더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데미지가 더 줄어들어도 운용하는데 더 도움이 되더라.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요. 아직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궁금증이 남아 있으시면 그런 것들은 이야기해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서리구체 파편의 영주 사이온이죠. 이 빌드업은 여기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